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 이렇게 침대가 보이시죠? 겨울이 되면 이렇게 침대에다가 온수매트를 설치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온수매트 어떻게 설치하고 계신가요? 온수매트를 그냥 침대 위에 올려놓고 바로 전기 꽂아서 물 붓고 그냥 사용한다 생각하시면 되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온수매트를 제대로 설치하는 방법 알고 계시면 좀 더 편리하답니다. 온수매트 설치하실 때 뭔가 잘 안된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온수매트 설치하는 방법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그냥 일반적으로 설치하다 보면 온수매트에 기계에서 삐삐 소리가 나면서 물이 부족하다는 얘기도 자주 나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침대에 설치하다 보면 뭔가 잘 안되네 하는 생각도 드실 겁니다. 온수매트를 침대에다가 설치하실 때 제대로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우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온수매트를 가져왔습니다. 여기 이렇게 매트가 있고요. 물을 넣어주고 온수를 조절해주는 본체 기계가 되겠습니다. 온수매트를 설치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침대에다가 이 온수매트를 바로 설치하지 마시고요. 바닥에 이렇게 펼쳐주신 다음에 이 온수기와 이 호스를 연결하고 난 다음에 물을 충분히 보충해주고 그 다음에 침대 위에다가 설치를 하시는 게 맞겠습니다. 보통 보면 이 온수기는 바닥에 놓고 사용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렇게 바닥에 놓고 난 다음에 침대는 이렇게 높이가 조금 더 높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기계는 바닥에 있는데 침대가 더 높이 있으면 여기에다가 물을 넣었을 때 침대 위쪽으로 물이 들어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학교 때 배웠던 거 있죠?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흐른다. 이 온수기도 처음에 보충할 때는 똑같은 원리로 해주셔야 됩니다. 이걸 바닥에 놔두고 매트를 침대 위에 올려놓고 바로 물 보충을 하게 되면 여기에는 바로 물이 들어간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온수 매트 안에 물이 충분히 순환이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이 매트와 이 온수기를 평평하게 똑같이 바닥에 놔두시든가 아니면 오히려 이 온수기를 조금 더 높은 테이블 위에 올려두신 다음에 물 보충을 충분히 해주시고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 한 가지 더, 물을 충분히 넣기 전까지는 코드는 꽂지 마시고요. 물을 어느 정도 보충하고 나신 다음에 전원 코드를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설명이 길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우선 온수기와 온수 매트에서 나오는 호스를 연결을 해줘야 됩니다. 대부분의 온수기와 이 호스는 이렇게 구멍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입수라고 해서 물이 들어가는 곳, 그 다음에 출수라고 해서 물이 나오는 곳 있습니다. 이 온수 매트에도 똑같이 이렇게 호스가 두 개 있는데요. 이 두 개는 구분을 따로 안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그냥 이 온수줄이 꼬이지만 않도록 해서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안에 고무 패킹이 들어가 있으니까요. 적당한 힘으로 꽉 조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살살살 돌리신 다음에 물이 빠져나오지 않도록 꽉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온수매트에서 나오는 줄이 이렇게 온수기까지 연결이 됐습니다. 이렇게 온수기에다가 호스 연결이 끝났으면 그 다음에 온수기에 물을 넣어 줄 텐데요. 설명서에도 보시면 알겠지만 물은 충분히 넣게끔 되어 있습니다. 2리터에서 3리터 정도 들어간다고 되어 있는데요. 한 번에 그렇게 바로 들어가진 않고요. 천천히 넣다 보면 물의 수위가 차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 중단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물을 넣었다 싶을 때 이 코드를 꽂아 주시고요. 이렇게 온수기에서 물높이 수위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보통 고라고 되어 있는데 고가 아니고 중이나 저가 될 경우는 램프에 불이 들어오고요. 삐삐삐 소리가 납니다. 그럴 때 여기에 물을 조금 더 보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물을 넣는 관을 보시면은 다른 온수기도 마찬가지일 텐데요. 여기 보면 이렇게 공간이 있습니다. 물컵을 이용해서 따로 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입구가 작은 페트병이나 분무기의 윗부분을 빼고 물통에다가 충분히 이렇게 넣어준 다음 보충을 해주면 물이 양옆으로 새지 않고 좀 더 편리하게 물을 넣을 수 있답니다. 물을 넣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물을 천천히 넣어 주시면 됩니다. 지금 평평한 바닥에서 온수기와 매트를 똑같이 넣어줬기 때문에 물이 잘 들어가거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물이 어느 정도 찰랑찰랑 들어간 것처럼 보입니다. 그 다음 이렇게 전원 코드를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을 켜줬고요. 여기 보시면은 일반적으로 온수기에 다이얼을 돌려서 원하시는 온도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추위를 많이 타시는 분들이라면 36도, 7도 정도 하시면 되고요. 추위를 많이 타지 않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30도 정도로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꽂아두고 난 다음에 조금 시간이 지나면 여기 출수관에 온도가 조금씩 따뜻해집니다. 물이 데워지고 있는 단계고요. 그러면서 여기 있는 물을 점점 더 사용하게 됩니다. 그 경우에 이 온수기에서 물이 부족하다고 한 번 더 알림이 뜰 수 있습니다. 그럴 때 물을 조금 더 보충을 해주시면 된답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이렇게 꼬르륵 소리가 나면서 물이 안쪽으로 스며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럼 조금 있으면 물이 부족하다고 뜰 거거든요. 이럴 때 물을 좀 더 보충을 해주시면 됩니다. 물을 두세 번 정도 보충을 해주시고 나면 그럴 때 이제 온수 매트를 침대 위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에러 메시지가 뜨면서 물의 수위가 낮다고 되어 있을 때 물을 조금 더 보충해 주시면 된답니다.
지금 물이 들어가는 용량이 약 1리터 정도 들어갔습니다. 조금 있으면 또 삐삐 소리가 날 테니 물을 한 번 더 가져와야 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만져보시면 출수관이 점점 따뜻해지고 있고요. 물이 흘러나가서 들어왔을 때 입수관도 따뜻해지는데요. 둘 다 따끈따끈해지니 가능하면 여기 부분들은 건들지 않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아이들이 있는 집에는 온수기 근처에서 이 관을 만지지 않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소리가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계속 꼬르륵 하면서 물이 들어가고 있는 게 들리고 있습니다. 물의 수위가 벌써 또 고에서 중으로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에러 메시지 뜨면서 물을 또 보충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온수기가 점점 동작하면서 아까보다 물이 더 빨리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생각 드시는 게 있으실 것 같은데요. 매번 온수기에 매일마다 물을 이렇게 보충해 줘야 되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온수기 보시면 물을 한번 놓고 난 다음에 순환이 다 되면 또 그 물을 가지고 계속 순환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물이 증발되는 양 자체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물을 가득 채워 두셨다 하셨을 때에는 주무실 때만 사용하신다 생각을 하시면 2주에서 3주 정도는 한번 물 보충해 둔 걸로 쭉 가니까 매일마다 보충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여기 물을 보충하실 때 제대로 가득 보충만 해주신다면 겨울을 나실 때에는 두세 번 정도만 물을 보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온수기를 켜두고 이제 촬영한 지 5분 정도가 흘렀는데요. 여기 이제 만져보시면 출수관은 아주 따끈따끈합니다. 입수관도 이제 많이 따뜻해지고 있습니다. 한 번만 더 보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물통이나 물병을 근처에 놔두시고 자다가 물을 보충해 달라고 얘기할 수도 있으니까 물병을 옆에다가 놔두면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온수기의 뚜껑을 닫아주도록 할게요. 이제 이 온수 매트를 침대 위에 올려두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온수매트를 침대 위에다가 올려줬고요. 온수기도 적당한 위치에 놔뒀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침대 매트 자체가 높지 않을 때는 이렇게 바닥에 놔두셔도 상관은 없는데요. 만약에 침대 프레임이 높아서 침대랑 온수기의 높이 차이가 많이 날 경우에는 가급적이면 협탁이나 테이블을 이용해서 이 온수기를 높은 위치에 놓아두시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야 온수기의 물순환이 조금 더 원활하게 이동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만 설치해 주시면 온수매트 설치는 간단히 끝이 납니다. 어렵지 않지요? 그리고 이렇게 온수매트 설치하신 곳 위에다가 담요 하나 깔아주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한겨울 나는데 걱정 없겠죠? 오늘은 간단하게 온수매트를 설치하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혼자서 온수매트 설치하실 때 어려운 점이 있으셨다면 오늘 알려드렸는 영상 보시고 온수매트 잘 설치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